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고점에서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죠. 이러한 흐름에서는 기술적인 단기 반등보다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3,000원에 이탈을 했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쌍고점을 형성을 하고 내려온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상승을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긴 시간을 통해서 횡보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제 증시가 하락을 했을 때 올라갔던 종목이 아니라 상승을 하지 못했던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수가 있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주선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월봉상 흐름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이탈을 하면은 2750원까지 5월선을 만나러 갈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연봉상 흐름은 아직까지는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중요 가격대들은 유지를 해주고는 있지만 여기서 중요 가격대에 이탈을 하면 2500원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고 있죠. 상승 시 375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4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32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종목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종목을 수십 개를 드린 게 아니고 수백 개를 드린 게 아니고 두 개를 말씀드렸죠. 자, 우린 PTS 맥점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죠? 맥점에서 잡아서 급등하면서 수익률 단기간에 100% 달성했습니다. 말씀드리자마자 매수하신 분들은 100% 수익률 달성했다. 수익률 우리 디플님 111.93%, 네, 우리 뽀뽀야님 117%, 400만원이 880 됐습니다. 나머지 분들도 지금 우린 PTS 많이 올려주셨고, 그리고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있습니다. 우린 PTS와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스맥이라는 종목인데, 시장에 관심이 한 개도 없는 종목인데 우린 PTS와 같이 말씀드렸죠. 두 종목. 예, 이것도 지금 일단은 20%, 30%까지 수익률이 달성을 했다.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강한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10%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줬죠. 카페에도 수익 인증을 하셨네요. 예, 뽀뽀야님, 우린 PTS 기산텔레콤 100% 이상 수익률 단기적으로 달성해버리고 스맥까지 150만원 수익. 멤버십 회비 12만원입니다. 동방불패 기준 12만원인데 12만원 결제하면은 절반은 구글한테 갑니다. 그리고 절반 6만원 정도 받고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주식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